무슨 소리야? 요 색칠된 게 요, 요 사다리랑 넓이가 같다는 거예요, 지금?
네.
맞나요, 지금?
맞아요.
여기 면적을 선생님이 예를 들어서 알파라고 하고 여기를 베타라고 하고 여기를 감마라고 해볼게요. 그러면 어떤 관계식이 성립하는 거냐면 알파네 뭐야 베타 더하기 감마네, 그리고 알파 더하기 베타네 십육이네. 맞아?
음, 네.
이렇게 이해 가세요, 뭔 소린지?
네.
그러면은 미지수를 하나 줄여보자. 베타는 십육 빼기 알파고 여기다 집어넣어보면 여기다 넣, 여기다 넣어버리면 어떻게 되죠? 알파는 십육 빼기 알파 더하기 감마여서 아, 이 알파는 십육 더하기 감마라는 어떤 중요한 관계식을 만들 수 있는데 뭐 이게 쓰일지 안 쓰일지 모르겠어. <clears throat> 음, 그리고 너 어, 씨디의 직선이 요건데 어 여기 우리 알파 더하기 감마는 뭐지? 여기 x절편만 찾으면 사 곱하기 요거 이거 그거네.
네.
그쵸?
자,
그러면은 씨디 직선이 얘래요. 그럼 너 여기 이는 몇이니? x절편이니까 누가 빵일 때야? <clears throat> y가 빵일 때인가요?
Y. 네.
그러면은 a분의 일이네요.
마이너스. 아, a분의 일.
얘는 이는요. 그쵸?
네.
아, 그러면 이분의 일 곱하기 a분의 일 곱하기 사가 알파 더하기 감마네.
네.
이해 가셔요?
네.
음... 참고로 여기는 얘는 뭐야? 이 직선이 영 콤마 사 지나잖아.
네.
그럼 관계식이 만들어지네. 영 콤마 사를 지난다고.
영.
영 콤마 사니까 어 사 비는 사 비는 일이야.
사 비는 일. 아, b는 사분의 일이네.
그리고 예, b는 사분의 일인 거네요. 그쵸? 근데 내가 궁금한 건 여기 a를 알아야 b는 구해놨지만 a를 구해야 되는데 여기 알파 플러스 감마는 여기 지금 참고로 요식은 몇이죠?
음.
a분의 이가 알파 플러스 감마인데 아 여기서 지금 이게 요거만 갖고 지금 뭘 할 수 있는 게 없을까? 음, 자, 어떤 관계가 필요할까요? 아니면 알파를 구체적으로 여기를 구, 여기를 구해야 될 것 같은데요. 이렇게 요 요 요 요 점의 좌표를 구해서 요게 사니까 사를 넣어보세요. 여기다 사 넣으면 어떻게 돼요?
사 에이.
어, x에다가 사를 넣으면은 어, 사 에이 더하기 비와이가 일이니까 y는 어, 아, b가 사분의 일이고 또 그러면은 사분의 일 y는 이사 시키면 일 빼기 사 에이고 y는 뭐냐면 사 빼기 십육 에이가 되네.
B가 사분의 일. 네. 마이너스 사 에이. 네.
그러니까 여기 길이가 바로 사 빼기 십육 에이라는 거죠, 지금.
네.
그쵸? 그럼 너가 알파를 네.
어, 그러면 그 비디가 십육 에이 아니에요?
어, 그렇죠. 여기, 여기요, 여기요.
네.
음, 여기가 십육 에이네. 네 말대로. 그래. 그러면은 우리가 뭘 구할 수 있냐면 되게 많은 걸 구할 수 있는데 베타라는 거의 넓이는 이분의 일 곱하기 사 곱하기 십육 에이라는 거고, 그쵸? 알파라는 거는 이분의 일 곱하기 뭐야? 이거 더하기 이거 한 다음에 사 곱하면 되잖아. 그쵸? 사 곱하기 뭐라고? 사 더하기 사 빼기 십육 에이 이렇게 해도 되는 거죠.
네.
그럼 어떤 a에 대한 식으로 표현이 됐으니까 조금 이제 집어넣어 주시면 베타 대신에 여기 넣고 알파 대신에 얘 넣으면 a가 구해질 것 같은데.
음, 네.
음, 음. 오케이.
B는 알파.